스릴러 여러분 안녕하세요. 논스토일 최순웅입니다. 자, 이번 주는 어디로 출조할지 다들 정하셨나요? 저도 아직까지 고민하고 있어요. 항상 우리를 괴롭히는 질문이죠. 특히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많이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출조를 계획하고 어떻게 출조해서 어떻게 진행하는지 한번 공유를 드려볼까 하는데요. 입문자분들 뿐만 아니라 경험이 많으신 분들에게도 도움되는 내용이 많이 있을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가보시죠. 자, 오늘 영상은 거의 제 스마트폰 화면이 위주가 될 것 같은데요. 최근에 제가 보령 쪽으로 출조를 다녀왔어요. 어떤 식으로 계획을 했고 어떤 식으로 저수지를 찾아서 다녀왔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가장 많이 활용하는 건 카카오맵인데요. 카카오맵을 한번 실행해 볼게요. 보통 이 버튼을 눌러서 sky view로도 볼 수 있고 지도 요렇게 sky view 없이 길만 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화면을 주로 활용을 하는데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냐면, 자, 제가 보령 쪽을 갔다고 했죠. 보령 쪽을 선택한 이유는 평일 출조이기도 했고 그렇게 멀지 않은 곳, 한 2시간 이내로 갈 수 있는 곳을 선정하다 보니까 보령 쪽을 가게 됐고요. 자, 이렇게 보령 쪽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보령이네요. 보령 쪽을 확대해서, 자, 이 보령 쪽에 있는 저수지들을 한번 찾아본 거예요. 이렇게 어떤 저수지들이 있나, 이렇게 저수지들이 많이 보이죠. 근데 이거를 sky view로 보게 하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보령에서 가장 큰 유명한 저수지죠. 청천저수지, 청라저수지라고도 불리는 청천저수지가 있고, 자, 청천저수지에 배스가 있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 이제 카페에서 찾았죠. 제가 활용하는 카페는 두 가지 정도 있는데 코리아 배스포인트, 그 다음에 한국 배스포인트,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자, 코리아 배스포인트에서 보령 배스 이런 식으로, 또는 보령 포인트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나와요. 보령에 어떤 어떤 포인트가 있는지. 대표적으로 유명한 데가 이제 청천지랑 웅천천. 웅천천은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부사호입니다. 부사호 상류인데 이렇게 두 군데가 있고요. 자, 딱 그 정보만 알고 있었어요. 제가 그 정보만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지도를 열어서 찾아본 겁니다. 근처에 어떤 저수지들이 있는지. 자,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청천 저수지랑 연결된 물줄기가 있어요. 이렇게 물줄기가 보이죠? 이렇게 물줄기가 있고 이쪽으로 보면 옥계 저수지가 있네요. 저는 여름에는 계곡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계곡지를 한번 찾아본 거예요. 자, 보시면 계곡지는 어떻게 찾느냐, 이렇게 보시면 등고선이, 옥계 저수지를 보면 등고선이 이렇게 저수지 주변으로 쭉 있죠.
이렇게 등고선이 있고 얘를 sky view로 보면 바로 산이죠. 산 사이에 있는 저수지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아, 여기는 계곡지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계곡지가 아닌 평지형 저수지, 예를 들어서 청천지 같은 경우는 요렇게 요런 부분들 보시면 여기는 산이 있지만 저수지 앞쪽은 산이 아니죠. 여기는 다 평지입니다. 그래서 아, 요런 부분들은 평지형이구나, 요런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옥계지라는 곳이 있구나. 그러면은 물줄기가 배스가 많기로 유명한 청천지랑 물줄기가 연결돼 있으니 여기는 배스가 있을 확률이 높겠다. 이렇게 해서 가보는 겁니다. 근데 사실 옥계지에서 나온 물이 하류에서 이렇게 흘러 들어가거든요, 청천지로. 그래서 청천지에서 옥계지로 흘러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배스가 없을 확률도 높아요. 하지만 한번 가보는 겁니다, 일단. 그래서 이런 식으로 후보를 여러 개 정해놓고 갑니다, 저는 보통. 그래서 옥계지 하나 가보기로 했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연결된 곳, 이렇게 보면 여기 당내지도 있고, 당내지는 제가 가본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일단 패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연결된 곳 의평저수지가 있고, 또 쭉 물줄기를 따라 상류로 쭉쭉 가보면 여기 월티저수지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약간 계곡지처럼 보이죠? 여기 등고선이 이렇게 주변에 쭉 있고요. 그리고 이쪽 의평지는 한쪽은 약간 등고선이 있지만 이쪽은 평지입니다. 그쵸? 여기는 준계곡형이라고 볼 수 있어요. 반은 계곡, 반은 평지. 자, 그래서 그러면 일단 옥계지를 먼저 갔다가 이쪽 월티지를 갔다가 의평지를 찍고, 그래도 조과가 현찮으면 청천지를 가야겠다. 요렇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자, 이렇게 계획을 세웠고, 그 다음 이제 참고해야 될 게, 그럼 이 저수지들이 납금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데일리 피싱이라는 앱으로 들어갑니다. 데일리 피싱에서 이제 검색을 해보는 거죠. 청천저수지 검색을 해서 여기 있네요. 청천저수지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지금 청천지가 표시가 되어 있고 노란색으로 표시된 것은 납금이 아닙니다. 자, 청천지, 그리고 주변에 여기 아까 찾았던 옥계지, 이쪽 당내지, 여기 저수지 이름 뭐였더라? 월티지, 납금 아니죠. 그리고 여기 의평지, 납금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납금이 아닌 걸 확인을 먼저 하고, 자, 이제 그 다음에는 수위 정보를 확인하는데요. 수위 정보는 두 가지 정도 앱을 씁니다. 첫 번째는 농촌용수 종합정보 시스템, 여러분 다들 아시죠? 저는 이렇게 단축 아이콘으로 만들어 놓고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농촌용수 종합정보 시스템에 들어가서 수위를 한번 확인해 보는 거예요. 자, 수위는 왜 확인을 하냐면 배수 중인지 아닌지 그걸 보기 위해서 들어가는 게 제일 크고요. 그리고 너무 수위가 높으면 계곡지 같은 경우 워킹이 안 나오기 때문에 수위를 한번 확인해 봅니다. 자, 보령 들어가서 옥계지 81%죠. 월티 65, 의평 57. 아, 이렇게 보면은 워킹이 어느 정도 나오겠구나라는 게 짐작이 되죠. 그리고 청천지 52%네요. 자, 요렇게 제가 계획했던 저수지들의 수위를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배수 여부인데요. 여기서 PC 화면을 눌러서 날짜를 선택해서 확인할 수도 있지만 너무 화면이 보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활용하는 앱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신이라는 앱인데요. 어신이라는 앱에 들어가 보면 여기서 청천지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청천저수지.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 보면 이 앱이 정말 활용도가 높은 앱인데요. 자, 여기서 보면은 최근 7일의 수위 그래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지난주에 갔었는데요. 그때는 약간 배수 중이었어요. 근데 심한 배수는 아니었고 약간 배수 중이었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지금은 약간 수위가 올라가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막대 그래프 상단에 표시되어 있는 숫자들은 수위 정보예요. 이 수위는 해발 고도로 표시가 되죠. 그래서 이건 수심이 아닙니다. 현재 몇 퍼센트냐라는 걸 확인할 때는 이 옆에 있는 Y축이 수위를 나타내고요. 지금 보시면 40에서 60 사이, 한 50% 정도 사이에 있죠. 옥계저수지. 자, 옥계지를 찾아서 들어가 보면 자, 이렇게 수위 정보가 나옵니다. 옥계저수지는 거의 일정한 수위를 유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80% 정도에서 쭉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있죠. 아, 여기는 갈만하겠다 싶어서 이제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 저수지에서 낚시를 한 영상은 다음번 영상에서 이제 나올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요. 그리고 환경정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여기 습도, 풍향 이런 것들, 풍속 다 나옵니다. 기압도 나오고요. 자, 보통 1013을 기준으로 그 이상이면 고기압, 이하면 저기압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자, 웬만하면은 고기압 상황에서 배스가 조금 활성도가 올라가는 편이긴 한데요. 제가 갔을 때는 완전 저기압이었습니다. 자주 가는 저수지를 이렇게 즐겨찾기를 등록할 수도 있습니다. 좌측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즐겨찾기가 있어서 요거를 즐겨찾기를 해제할 수도 있고 즐겨찾기 할 수도 있고. 자, 그리고 이 어신이 정말 좋은 게 뭐냐면 메모 기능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우측 하단에 메모라고 있죠. 메모 기능을 눌러서 조행기를 여기다가 메모를 해놓을 수 있습니다. 내가 언제 갔었고 어디 어디서 히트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메모를 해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자, 그리고 또 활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늘지도라는 앱인데요.
자, 요거는 지금 현재는 앱으로는 다운받을 수가 없고 모바일 링크가 있어서 제가 그거를 고정 댓글에 띄워드릴 테니까 저장해 놓으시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늘지도가 좋은 게 뭐냐면 과거에 물이 빠졌을 때의 수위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고3 저수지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요. 자, 이 앱의 단점은 화면이 자꾸 이렇게 막 돌아간다는 건데, 좌측 상단에 보면 연도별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고삼지 같은 경우는 2017년 위성지도에 굉장히 물이 빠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엄청나게 빠져 있죠. 지금 상류에는 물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상류에 보면 이 물골이랑 그리고 연안의 브레이크 라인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hump들도 확인이 되고요. 굉장히 좋죠. 그래서 요거를 쭉 보고, 아, 요런데 지형이 괜찮구나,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한 다음에 가보는 거죠. 자, 그럼 제가 갔던 청천지 옥계지 한번 볼게요. 옥계지 같은 경우는 옥계 저수지. 자, 여기가 옥계지죠. 아, 화면이 자꾸 돌아가. 자, 옥계지 같은 경우는 계곡지기 때문에 계곡지 같은 경우는 물이 좀 빠져도 그렇게 바닥 지형이 잘 드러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상류 쪽 볼게요. 요렇게 물골이 살짝, 물골 위치가 보이죠. 물골 위치가 보이고 여기 브레이크 라인이 쭉 있습니다. 이쪽으로 브레이크 라인이 형성돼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진입을 어떻게 하는지 길이 이렇게 쭉 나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쪽 하류 쪽 골창에 이쪽도 물속에 hump가 살짝 보이고, 여기 hump, 그리고 브레이크 라인들 이렇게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옥계지를 처음 가서 상류 쪽 샘물유입구를 공략하고 이쪽 보이시는 요 골창, 요 골창에서 요 브레이크 라인, 요 hump 요렇게 진행을 한번 해본 겁니다. 자, 하늘지도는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요. 가끔 이제 챗GPT를 활용을 하는데, 이제 이번 주 어디 가지? 처음에 이제 고민할 때 한번 물어보려고 <laughs> 이제 가끔씩 활용하긴 하는데,
이번 주에 배스 낚시를 어디로 가면 좋을까? 이런 식으로.
GPT한테 물어봅니다. 날씨도 선선해지고 여기저기 뭐 보령권 또 보령을 알려주네. <laughs> 전북 고창, 담양, 영광. 자, 이런 식으로 쭉 알려줘요. 자, 뭐 덩어리 위주로 잡을 거냐, 마리수 손맛 위주냐, 뭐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데, GPT는 절대 100% 믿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저기 지금 충남 보령권을 알려줬는데 도덕지, 청천지 이렇게 두 군데 알려줬는데 도덕지는 없는 저수지입니다. 보령에. <laughs> 옥계 저수지도 알려주네요. 자, 그리고 고창, 궁산지, 궁산지도 되게 유명한 포인트인데 이렇게 알려줍니다. 이거는 참고만 하세요, 여러분. GPT는 참고만 하시고 너무 맹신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실제 이제 필드에 나가서 옥계지, 월티지, 그 다음에 또 한 군데 어디였더라? 아무튼 거기랑 그 다음에 청천지 이렇게 돌았는데, 마지막에 청천지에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제가 네이버 지도가 아닌 카카오맵을 쓰는 이유가 카카오맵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런 길들 있죠. 이런 길들이 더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네이버 지도보다. 그래서 큰 길 위주로 찾을 때는 네이버 지도가 좋긴 한데 저수지 근처에서 차로 이동하거나 할 때는 카카오맵이 훨씬 유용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카카오맵을 추천을 드리고요. 자, 처음에 제가 지도를 보고 찾아온 곳은 아무래도 배수를 조금 진행했다 보니까 수위가 조금 깊은 곳 위주로 한번 가봐야겠다 싶어서 이쪽 보시면은 여기 평강뜰에 이쪽으로 갔어요. 이쪽에 여기쯤 주차장이 있어서 여기에 주차를 하고, 이쪽이 지금 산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걸어갈 수 있는 길이 있고 이쪽이 산이 보입니다. 그러면은 수위가 어느 정도 빠졌을 때 이쪽으로 수심이 좀 나오겠다 싶어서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본 거고요, 처음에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쪽 화암서원 쪽. 이쪽도 보시면 산이 가까워서 수심이 좀 나오겠다 싶어서 이쪽으로 진행을 한번 해봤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보통 지도를 보면서 저는 찾아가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간 곳이 이쪽. 여기도 뭔가 고풀이처럼 쭉 튀어나와 있는 곳이 있어서 여기도 뭔가 좋아 보이는데 하고선 이제 한번 가봤고, 마지막으로 진행한 곳이 이쪽. 이쪽도 보시면은 요렇게 좌측으로 고뿌리가 나와 있고, 이쪽도 수심이 되게 깊어 보이죠. 딱 봐도 산이 바로 탁 들어가 있는 게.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를 한번 가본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는 보통 카카오맵을 제일 많이 활용해서 포인트를 찾고 아주 부지런하게 돌아다니면서 낚시를 하는 편입니다. 저는 낚시할 때 보통 어떤 식으로 하냐면 한 자리에서 30분 이상 절대 머물지 않아요. 계속 움직이면서 계속 치고 나가고 치고 나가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제가 hard bait 위주로 많이 하게 됐고, 포인트를 알고 가는 경우에는 이제 뭐 바닥채비, 프리 리그나 이런 것도 많이 운영을 하지만 저는 빠르게 치고 가는 낚시를 위주로 하기 때문에 hard bait, 뭐 spinnerbait나 crankbait 이런 거 위주로 운영을 많이 합니다. 카카오맵이 또 좋은 이유가 저수지 근처에서 이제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처음 가보는 데라 이제 어디 식당이 있고 이런 걸 잘 모르잖아요. 그런 경우에도 이제 지도에서 식당 이렇게 또는 맛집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어떤 식당이 있는지 이렇게 확인을 하고 먹고 싶은 메뉴 이렇게 눌러봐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찾아봅니다. 자, 그리고 이 카카오맵의 평점이 제일 믿을만 하거든요. 왜냐면은 보통 식당들이 네이버 지도나 이런 데서는 리뷰나 평점 관리를 하기 때문에 좀 가라 리뷰가 <laughs> 많은 편인데, 이렇게 카카오맵 같은 경우는 관리를 잘 안 하더라고요. 업체들이. 되게 정확한 사용자들의 후기를 바탕으로 평점이 매겨져 있기 때문에 카카오맵에서 4점 이상, 그리고 후기가 뭐 9개, 10개 요 정도 이상이면 무조건 맛집입니다, 거기는. 근데 단점은 관리를 식당들에서 잘 안 하기 때문에 없어진 식당도 가끔 있어요. 그래서 꼭 전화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기 전에. 자, 이런 식으로 맛집을 찾아서 가시면 되고, 자, 그리고 화장실 정보도 나옵니다. 화장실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근처에 있는 화장실 정보, 이렇게 청천호 호수공원 화장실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런 식으로 어디 화장실이 있고 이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출조하셔서 낚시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활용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바로 구글 어스입니다. 자, 요거는 컴퓨터에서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네이버 같은 데다가 구글 어스라고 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구글 어스 버전 이렇게 눌러서 보시면은 데스크탑용 구글 어스 프로 요거를 받으시면 됩니다. 데스크탑용 구글 어스 프로 다운로드 있죠. 요거를 다운로드 받으시고 실행을 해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실행이 됩니다. 구글 어스를 실행을 해보시고, 자, 구글 어스는 제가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냐면, 자, 여기서 고삼저수지라고 한번 쳐볼게요. 아까 스카이맵하고 비슷한데요. 자, 고삼저수지 가보겠습니다. 고삼저수지 가서, 자, 여기서 좌측 상단 메뉴에 보면 보기에 보면 과거 이미지라고 있어요. 과거 이미지를 눌러보면, 자, 이렇게 상단에 바가 하나 생기는데요. 요 바를 이렇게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이제 어느 순간 물이 빠져 있을 때의 모습이 찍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의 저수지들이 이런 식으로 물이 빠져 있는 위성지도가 찍혀 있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자, 그래서 고삼저수지 이렇게 과거로 쭉 가다 보면 2016년 9월인데 굉장히 물이 많이 빠져 있네요. 그죠? 자, 이렇게 보면, 자, 여기 험프 보이시죠? 여기도 험프, 요런데 지형이 굉장히 좋아요. 여기 물꼬리 이렇게 지나가고 메인 채널이 쭉 보이고요. 자, 얘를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자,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갖다 대볼게요. 우측 하단에 보면 위도 경도가 나오죠. 위도 경도를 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위치를 찾을 수 있는 시계가 있어요. 트래버스 알파라는 시계가 있어서 거기다가 위도 경도를 저장을 해놓고 다음에 뭐 보팅을 하거나 워킹을 하거나 할 때 한번 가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쪽 바닥 지형이 어떤지, 배스가 붙어 있는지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스마트폰 앱 중에 위도 경도를 입력해서 위치를 찾을 수 있는 앱들이 꽤 있어요. 뭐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로케이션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위도 경도를 입력할 수 있는 앱들이 꽤 있으니까 저 같은 이런 장치들이 없으신 분들은 이런 것들을 활용하셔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정말 많은 내용을 짧은 시간에 알려드리느라고 정말 자세히는 못 알려드린 부분도 있는데요. 오늘 내용들 참고하셔서 많이 연습하시고 찾아보시다 보면은 앞으로 낚시를 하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꼭 덩어리 잡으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논스토일 최순웅이었습니다. 스릴!